안녕하세요, 와이쭈들 리쭈입니다. 제가 요즘 피부가 좀 뒤집어졌다고 해야 되나? 이런 데가 막 얼굴이 이렇게 심각하게 트고 막 거칠어진 적은 처음이거든요? 만지기만 해도 거칠거칠? 아, 또 이렇게 피부 한번 싹 뒤집어지면 화장도 안 먹는 거 아시죠? 이게 아무래도 요즘에 햇빛이 강한데 제가 귀찮아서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. 외부 자극도 심해지고 좀 케어를 안 해주다 보니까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처지기 때문에 제가 좀 리페어 크림을 찾아봤어요. 보시면 지금 좀 진정이 많이 된 편이거든요, 예전에 비해서. 제가 이렇게 거칠었던 피부에 피부 밸런스를 다시 되찾아준 제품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생긴 리페어 크림을 사용해줬는데요. 이 제품이 리마쥬원 PDRN 리쥬비네이팅 크림이에요. 요즘 좀 PDRN이 대세잖아요. 그래서 PDRN 크림 찾고 계신 분들한테도 이 영상이 많이 도움될 거예요. 제가 성분까지 다 비교해드릴게요. 일단 어떻게 바르면 되냐면 토너로 한번 싹 정리하고 얇게 발라주면 되는데요. 두껍게 바르는 그런 크림 느낌이 아니어서 되게 편안하게 자주 써준 제품이거든요. 제가 이 리페어 크림을 찾아보면서 이렇게 PDRN까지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았는데 이 제품이 특별했던 이유는 1000ppm, PDRN이 1000ppm으로 고농도라는 거. 피부에 촘촘한 탄력과 수분을 더해주기 때문에 그 발랐을 당시에만 피부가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피부 스스로 건강한 컨디션을 유지하게 도와주거든요. 엔젤링처럼 되게 예쁜 윤광이 생겨요. 머리를 묶고 발라야겠네. 한 겹 발라줬는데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니까 되게 사용감이 편하네요. 우리가 건강한 피부 컨디션 유지하고 싶으면 솔직히 많은 요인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크림 저 세럼 뭐 다 섞어서 발라주고 하는데 하나로 올인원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특히 저 같은 귀차니즘한테 딱이더라고요. 저는 피부 리페어가 필요하다 싶을 때 이렇게 하나로 끝내요. 성분에서도 마음에 들었던 게 이 PDRN뿐만 아니라 시카, 히알루론산, 나이아신아마이드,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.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데노신 성분까지. 게다가 여기 시카가 들어있다고 했잖아요. 단순히 시카가 아니더라고요. 5 시카 컴플렉스로 병풀 추출물, 마데카소사이드, 아시아티코사이드, 마데카식 애시드, 아시아틱 애시드 등 피부 진정에 탁월한 성분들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자극을 받아서 민감해진 피부가 편안하고 건강한 상태로 가꾸는 걸 도와주더라고요. 꾸준히 발라보니까 진짜 피부가 건강하게 예뻐진 느낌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어요. 가끔 저 이럴 때 있거든요. 너무 고효능의 영양크림을 바르게 되면 피부가 괜히 더 예민해져서 트러블 나고 그럴 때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설명드리니까 고효능이어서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고효능 성분이지만 걱정 없이 바를 수 있는 크림인 게 불필요한 자극들은 덜고 효능들만 그대로 담은 거기 때문에 저처럼 민감한 피부도 정말 촉촉하고 편안하게 사용해줬어요. 고밀도의 제형이기 때문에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피부 전면을 좀 코팅하듯이 수분과 영양을 깊숙이 채워주는 느낌? 근데 얘가 또 답답하게 막고 있다는 느낌은 안 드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이건 진짜 발라보신 분들만 알아요. 또 제가 추천드리는 분은 스킨케어를 아무리 해도 이 속건조 때문에 땡기시는 분들이나 우리가 레이저나 필링 같은 피부 시술을 받고 난 후에 리페어 크림 꼭 써줘야 하는 거 아시죠? 이런 거 받고 오셨다고 그냥 방치하면 안 돼요. 리페어 크림으로 해줘야지 더 시너지 효과가 나고 예뻐지거든요. 그럴 때 이런 리페어 크림으로 빠르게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리페어 크림의 중요성을 모르고 계신 분들도 진짜 중요하다는 거 오늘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피부가 한번 무너져버린 느낌이 들면 그 컨디션 끌어올리기에 대해 시간과 돈 되게 많이 들잖아요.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크림 하나로 컨디션 케어를 할 수 있고요. 고함량의 PDRN 집중 솔루션이라는 거. 시중에 요즘 PDRN 크림이 정말 많아요. 이것저것 비교하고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 하나 꼽으라고 하면 사용할 거거든요. 여러분도 PDRN으로 촘촘하고 예쁜 피부 만들어봐요. 그럼 안녕!